29편 말씀은 대표적인 찬양시로 그렇게 분류되어지는 시편 말씀입니다. 시편에는 여러 가지 몇 가지의 종류들이 있는데 그 종류 중에 하나가 찬양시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주제로 이루어진 것을 찬양시로 그렇게 분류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편 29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주 대표적인 찬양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3주간에 걸쳐서 시편 29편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시편 29편은 1절부터 2절까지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들에 대한 부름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고, 3절부터 9절 말씀까지는 하나님을 왜 우리가 예배해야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한 이유들, 즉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전능하심, 이런 것들이 기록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10절부터 11절은 그러므로 영원하신 우리의 영광과 능력의 왕께 찬양하며 예배 드리고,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시편 29편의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1절부터 2절의 말씀을 통해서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부름에 대한 말씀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29편 1절에서 우리가 먼저 주목하셔서 보셔야 되는 것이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라는 표현입니다. 권능 있는 자들은 무엇을 해야 하느냐? 하나님께, 여호와께 영광과 능력을 돌리고 돌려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이 권능 있는 자들은 누구냐라는 겁니다. 첫 번째로 이 권능 있는 자들에 대하여서 천상에 있는 존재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신 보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천사들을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발전되어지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포함하는 그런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권능 있는 자들이라고 말할 때는 하늘에 있는 천상의 거룩한 존재들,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본다면 거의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하늘에 있는 거룩한 존재인 천상의 존재들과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무엇을 해야 되느냐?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라는 오늘 우리 제목과도 같은 말씀인데요. 그래서 오늘 이 시편 29편 1절에서는 이런 구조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습니다. 누가 라는 겁니다. 그것은 권능 있는 자들, 하늘의 천상에 있는 거룩한 존재들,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성도들, 그들이 무엇을 해야 하느냐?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2절에서는 그렇다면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돌리는데 어떻게 돌려야 하는가에 대한 2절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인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돌리고 돌릴지어다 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 드리다, 바치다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하나님께 드려라, 하나님께 바치라 라는 것인데요. 여기서 이 영광과 능력은 하나님에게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속한 것인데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라는 이 표현이 약간은 좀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영광과 능력은 하나님에게 있는 것인데 어떻게 권능 있는 자들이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드릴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영광과 능력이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있는 영광과 능력인데 오늘 이 다윗은 그 하나님에게 있는 영광과 능력을 권능 있는 자들이 드려야 한다, 돌리고 돌릴지어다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표현상에 있어서의 우리가 잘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지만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돌린다, 드린다 라는 말을 우리가 조금 더 이 언어적인, 어원적인 의미로 우리가 이해한다면 영광과 능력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말은 전체적인 의미의 문장의 의미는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깨닫고 알므로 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영광과 능력이 없습니다. 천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도 영광과 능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영광과 능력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에게만 있는 영광과 능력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 있는 영광과 그 능력을 우리가 깨달아 알므로 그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우리가 높여드린다, 찬양한다, 감사하다, 이런 의미로 이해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편 29편 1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천상에 있는 존재들아, 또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아, 하나님에게 있는 영광과 능력을 너희들이 깨달아 알므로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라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하나님에게는 영원토록 영광과 또한 그분에게 능력이 있습니다. 그분에게 있는 영광과 능력은 원래부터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하나님은 원래부터가 영광과 능력 가운데서 영광과 능력으로 충만하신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에게 있는 영광과 능력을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그것을 알고 깨달아 그 하나님에게 있는 영광과 능력을 너희들이 찬양하며 소리 높여 나타내라, 드러내라 라고 지금 다윗은 그렇게 노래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편 29편 1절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제목이 우리가 하나 찾을 수 있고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에게 있는 영광과 능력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여 주옵소서 라는 기도의 제목이 되는 거죠. 여러분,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우린 잘 모릅니다. 온전하게 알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이신지, 그분이 얼마나 전능하신 하나님 되신지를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것을 제대로만 안다면, 깨닫는다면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돌리고 돌릴 수밖에 없는 것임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에 살펴볼 말씀이지만 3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얼마나 위대하신가, 그분은 얼마나 전능하신가, 그분은 얼마나 탁월하신 분인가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1절부터 2절은 서론의 격으로 속하는데요. 하나님에게 있는 영광과 능력을 너희들이 깨달아 알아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 하나님을 높이라. 왜냐하면 그분은 영광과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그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은 바로 이러하다 하면서 3절부터 9절까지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다윗은 하나님의 이 영광과 능력을 우리가 알므로 깨달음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돌리고 돌릴지어다 라고 말하는데요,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드린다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높여드린다, 또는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찬송한다, 또는 감사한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는 그 영광과 능력이 되신 하나님께 우리가 순종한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우리가 찬양하고 높이며 감사한다는 것뿐만 아니라, 감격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영광과 그 하나님의 능력에 우리가 겸손히 엎드려 순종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다윗이 말하고 있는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무한한 영광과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아 아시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여러분들의 일생 동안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그 영광과 능력 앞에 겸손히 엎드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돌리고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2절부터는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돌리고 돌림에 대하여 어떻게 돌리고 돌릴 것인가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영광과 능력으로 충만하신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에 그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우리가 찬양하며 감사하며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순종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할 텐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우리가 어떻게 돌리고 돌릴 것인가? 2절에 보니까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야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하나님께 능력과 영광을 우리가 깨달아 인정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이는데 순종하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합당하게 해야 한다라고 오늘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에 합당한 이라는 이 표현인데요. 이 그의 이름에 합당하다라는 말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본성을 바르게 알고 깨달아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에 걸맞는 수준의 그 능력과 영광을 드려야 한다라는 표현입니다. 합당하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의 수준에 맞는 것을 우리가 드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하나님의 합당한 영광에 맞는 그 영광과 능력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은 그러면 무엇이냐? 우리 2절 중반절부터 보니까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결국 이 다윗은 1절부터 시작하여 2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있는 영광과 능력을 우리는 그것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것을 높이고 또 하나님 앞에서의 그 영광과 능력에 따라 순종하는 자의 겸손한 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데, 그런 삶이 무엇이냐? 그것은 다름 아니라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과 능력을 돌리고 돌리는 삶, 하나님의 그 영광과 능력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순종하는 삶, 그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에 합당한 그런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은 어떤 것인가? 여기에 대한 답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자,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을 예배함에 있어서 어떻게 예배하느냐? 거룩한 옷을 입고 라는 겁니다. 거룩한 옷을 입고 라고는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거룩한 옷이라는 이 의미는 사실은 제사장의 옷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은 예배하는 것인데, 어떻게 예배하는 것이냐? 제사장의 옷을 입고 예배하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제사장의 옷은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구별되게 하셔서 거룩한 옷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모세 오경을 통해서도 살펴봤지만 하나님은 이 제사장의 옷에 대해서 아주 각별하게 하나님 많은 부분들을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이렇게 만들게 하라, 장식은 이렇게 하라, 하나님 아주 다양하게 세밀하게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거룩한 옷, 이것을 제사장 옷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거룩한 옷을, 이 옷이라는 이 히브리어는 사실은 거룩한 장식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또는 거룩한 아름다움이라는 거예요. 제사장에게 달린 이 옷들은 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제작하여 만들게 하신 장식들이 있는 것이 제사장의 옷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의 옷을 거룩한 장식들이 달리게 하셔서 제사장의 옷을 하나님이 어떻게 만드셨느냐? 거룩한 아름다운 옷으로 하나님이 만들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제사장의 옷을 거룩한 옷이라 하셨고, 이 거룩한 옷을 입은 제사장이 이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도록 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의 필수 조건은 하나님은 구약시대에는 무엇을 요구하셨냐면 제사장이 이 예복을 입고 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옷을 입어야 돼요.
그 거룩한 옷을 입어야만 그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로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거룩한 옷인 제사장의 이 옷, 거룩한 장식과 거룩한 아름다운 옷이, 이것이 이제는 어떻게 신약 시대로 넘어오면서 바뀌느냐? 이것이 이제는 우리가 로마서 13장 14절의 말씀, 또 갈라디아서 3장 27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로 옷 입고 라는 것으로 바뀝니다. 우리의 제사장의 거룩한 옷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율법을 통해서 제사장의 옷을 만들게 하셨고, 그 옷을 거룩한 옷이라고 하셨고, 그 옷을 입어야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셨는데, 이 제사장의 이 거룩한 옷은 결국 무엇을 예표하는 것이었냐면 장차 오실 메시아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옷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시대에 들어와서 예수께서 이 땅에, 이 세상에 오심으로써 더 이상 제사장의 이 옷은 필요치 않아요. 왜냐하면 이 제사장의 옷이 예표하였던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더 이상 제사장의 옷은 이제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무엇이 되는 거예요? 제사장의 옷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거룩한 옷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다시 보면 거룩한 옷을 입고라는 말은 오늘 이 신약 시대 이후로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떻게 표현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배할지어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배하게 하시는데 어떻게 예배하게 하시느냐? 거룩한 옷을 입음으로. 오늘 이 신약 시대 이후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느냐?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로 옷을 우리가 어떻게 입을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의의 옷이 우리에게 덧입혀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어요, 여러분. 여전히 우리는 죄를 범하고 하나님 앞에 죄성을 가진 인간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무엇을 입혀주시고 허락해 주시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 거룩한 옷을 입혀주시는 거예요. 구약시대도 마찬가지잖아요. 제사장이 하나님의 이 거룩한 제사장 옷을 입었지만 그는 여전히 어떤 사람이에요? 부패한 본성을 가진 사람이죠. 부패한 악한 본성을 가진 사람이지만 하나님 앞에 제사장의 옷을 입고 나갈 때는 하나님이 그의 죄를 용서하시는 거죠. 지성소로 들어올 때 하나님은 그를 들어오도록 하나님이 용납해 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가 입은 제사장의 옷 때문에 그의 생명을 하나님 앞에 들어오는 이 죄인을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거죠. 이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으로 대체가 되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 거룩한 옷을 우리가 입고 나아갈 때에 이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합당하다라고 인정하시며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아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오늘 말씀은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의미로 오늘 이 신약시대 이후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여기서 거룩한 옷을 입는다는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것과 함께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거룩한 삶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어떻게 예배할 것이냐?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이 말하고 있는 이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라는 이 표현은 두 가지예요. 오늘 우리들에겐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의의 옷, 거룩한 옷을 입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셨다라는 것과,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의 예배와 삶으로의 예배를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 할 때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함과 아울러 우리의 삶이 동반되어지는 예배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엉망으로 살아가면서 나 하나님을 믿으니까 괜찮죠, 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믿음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의의 옷을 입는 자의 삶이라면 우리의 삶은 또한 마땅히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합당한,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에 합당한 예배는 믿음과 우리의 거룩한 삶이라는 거죠. 우리의 생활이 또한 의롭고 거룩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완벽하게 완전하게 거룩할 수는 없지만, 완전한 성화는 이루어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날마다 정결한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그런 몸부림과 발버둥 치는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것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예배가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예배함에 대한, 하나님을 찬양함에 대한 그 시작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로 부르심을 받았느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부르심을 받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깨달아 알므로, 믿음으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분의 그 영광과 능력에 합당한 예배를 우리가 드려야 하는 겁니다. 그 합당한 영광과 능력의 예배는 무엇이냐? 거룩한 옷을 입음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거룩한 옷을 입으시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마음과 거룩한 생활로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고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이 생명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과 능력을 돌려드리는 일에 힘을 다하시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에 있어서 거룩한 옷을 입고 믿음으로 삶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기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평강과 은혜와 영생을 복으로 주시는 이 귀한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받아 누릴 수 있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